안녕하세요. 히어링 케어 보청기 센터입니다. 오늘은 귓속형 보청기 착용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왼쪽 귀 모형과 아이티씨 형태의 귓속형 보청기 샘플을 준비하였습니다. 먼저 보청기를 착용하기 전에 보청기 색깔을 확인해 주세요. 파란색이 왼쪽이고 빨간색이 오른쪽이에요. 자, 보시면 파란색 보이시죠? 이렇게 파란색이 보이시고, 자, 보시면 이렇게 점이 찍혀 있는 보청기가 있고요. 이렇게 글씨가 이렇게 써 있는 보청기가 있습니다. 글씨는 글씨가 적혀 있으면 글씨가 내 앞으로 오게, 그리고 점은 내 위로 오게 잡으시고요. 그 다음에 보청기를 이렇게 착용하시면 되는데 그대로 착용하셔야 돼요. 그대로 그대로. 보통 하시다가 이렇게 꺾으시는 분들이 계시거든요. 이렇게 보청기를 꺾어서 넣으시는 분들이 계신데 그렇게 하면 절대로 들어가지 않습니다. 이렇게 그대로 착용하세요. 그대로. 뭐 중에서 강조드리는 거예요. 그대로. 자, 한번 넣어볼게요. 우선 보청기를 이렇게 그대로 넣을 수 있을 때까지 넣으시다가 아마 잘 안 들어가시는 경우에는 이렇게 귓바퀴를 이렇게 잡고요. 이렇게 좀 당겨가면서 당겨가면서 이렇게 넣으면 쏙 들어가요. 이렇게 쏙 들어가는데 보통 이렇게 잘 이렇게 넣어 보시고, 자, 마무리로 손가락을 이렇게 잡고요. 이렇게 잡고 이렇게 얼굴 앞쪽으로 넣어가면서 더 귓바퀴도 당겨가면서 마무리를 꼼꼼하게 이렇게 해주시면 보청기가 쏙 들어갑니다. 보시면 이렇게 쏙 들어갔죠? 이렇게 쏙 들어간. 빼실 때는 이런 아이티 형, 티씨 형태나 아이티 형태는 이렇게 뺄 수 있어요. 그냥 보청기 손으로 뺄 수 있는데, 이렇게 잘 넣어서 뺄 수가 있는데, 어, 씨아이씨나 아이아이씨 같은 고막형 보청기들은 좀 작아요. 그래서 이렇게 넣어가지고 뺄 때는 요 손잡이가 있습니다. 보청기에, 귓속형 보청기 손잡이가 있는데 이거를 자꾸 이렇게 빼시면 자연스럽게 빼집니다. 네, 감사합니다.